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테스트 동영상은 시청자 아이디 유상우 님께서 요청하신 테스트입니다. 네, 어, 현재 사양이 낮다 보니까 우선 로딩부터 시키고, 어, 천천히 사양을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왠지 컴퓨터가 멈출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로딩이, 어, 끝나는 대로 네, 사양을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로딩이 좀 오래 걸리죠? 네. <laughs> 네, 테스트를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네, 테스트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네, 현재 테스트할 사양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네, 현재 테스트할 사양은 아이쓰리, 어, 삼 세대 삼이이공에 메모리는 팔 기가, 네, 그리고 그래픽카드는, 어, 지티엑스 구백육십. 네, 조금 느리죠? 네, 네, 지티엑스 구백육십으로, 어, 테스트를 요청을 하셨는데요. 네, 파스 점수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종합 점수 오천팔백육 점, 그리고 그래픽카드 스코어는 따로 칠천육백구 점입니다. 네, 현 사양으로 배그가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을 것 같아서 현재 세팅을 안테크 울트라가 아닌, 어, 전부 다 올메 낫으로 현재 설정을 해놓고, 어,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왜냐면 사실 올메 낫으로도, 어, 굉장히 원활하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해놨는데요. 만약에 원활하게 돌아가게 되면 네, 낮음이나 중호까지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사실 아이쓰리 사 세대, 육 세대, 칠 세대까지도 굉장히 원활하지 않은 그런 모습들을 이제까지 보여줬는데요. 과연 삼 세대 아이쓰리가, 어, 어느 정도 성능을 보여줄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네, 제가 한번 직접 테스트에 나서 보겠습니다. 네, 현재 낙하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네, 벌써 네, 프레임은 오십 대까지 떨어진 상태고요. 네, 사십 대 확인을 했습니다. 삼십 대, 네, 이십 대도 확인을 했습니다. 네, 굉장히 렉이 심할 것 같습니다. 네, 일단은 네, 안전하게 낙하산을 펼쳤는데요. 어, 현재 다행히도 네, 낮은 사양으로 테스트를 하는데 주변에 일단 사람이 내리지 않아서 아, 네, 지금 십 대 프레임까지 떨어졌는데요. 네, 일단은 네, 일단은 렉이 좀 생겼습니다.
네, 일단은 여기서 벗어나겠습니다. 왜냐면 네, 게임이 원활하게 진행이 안 될 것 같기 때문에. 네, 현재 지금 올매낫입니다. 올매낫. 근데 프레임은 삼십에서 많게는 오십 대 프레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네. 아, 씨피유가 아무래도 좀 낮다 보니까 네, 원활하지 않은데요, 지금 현재. 네, 지금 현재 제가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조금 어지럽습니다. 네, 지금 좀 어지러워서 <laughs> 네, 조금 멀미 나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프레임은 사십, 네, 아, 네, 삼십 대까지. 지금 현재 올맨하시기 때문에 더 이상 낮출 수가 없어요. 낮추고 싶어도 낮출 수가 없습니다. 올맨하시거든요, 지금 현재. 네, 지금 현재 이 상태로 부트캠프 한번 진입해 보겠습니다. 어, 아마 이 사양으로 조금 그 엔비디아 제어판을 조금 만지시면 네, 프레임이 조금 더 나오기는 할 텐데요. 네, 왼쪽에 있을까요? 오른쪽에 있을까요? 오른쪽? 아, 네, 아무도 없습니다. 혼자 쇼를 냈습니다. 혼자. 일단 안전하게 문을 닫고 네, 한번 낮음 가볼까요? 올맨핫이 아닌 낮음, 그냥 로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현재 총소리 들렸는데요. 아, 네, 현재 여기 저기 있습니다. 아, 네, 두 분이 계시네요, 이게. 네, 현재 아직까지 부트캠프에, 네, 잔존되어 있는 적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에이케이를 들고 이 층으로 한번 가서, 네, 근접전을 펼쳐보겠습니다. 네, 현재 저기 보이지 않는데요. 아, 네, 대체 어디서 쏜 걸까요? 네. 하, 아, 네, 데스캠 한번 보겠습니다. 네, 현재 현 사양으로, 어, 올맨핫이나 낮음, 어, 좀 원활하지 않은 플레이를 보여줬는데요. 네, 중옵이나 상옵 또는 울트라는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것 같습니다. 네, 이분은 이렇게 밖에 있다가, 아, 바깥쪽 건물에서 저를 쐈군요. 네. 네. 네, 이런 시야가 있다는 것. 네, 오늘 또 이렇게 배우고 갑니다. 네, 이렇게 충분한 테스트를 마쳤는데요. 어, 이렇게 테스트를 종료하겠습니다.